예마로부터 시계를 지원받았습니다. 영상 제작과 관련된 비용이나 커미션 등을 포함하지 않고 영상의 내용에는 간섭이 없습니다. 이 점 확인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퇴근길에 또 반가운 손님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썸네일과 인트로를 통해 알고 계시겠지만 프랑스의 시계 회사 예마의 시계입니다. 얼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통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예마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시계 장르인 다이버 시계의 일가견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저는 최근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다양한 장르의 시계를 원하고 있고, 최근 크로노그래프가 있는 시계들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예마의 독특한 디자인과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있는 랠리그래프 모델을 선택해봤습니다. 깔끔하게 박스를 여는 것은 진작에 포기했고 내용품이 다치지 않게 조심히 열어보고 있습니다. 택배 박스를 열면서 조금 놀랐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뽁뽁이가 없어서였습니다. 이건 별거 아닌 이유고, 또 다른 이유는 시계 박스 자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휴대용 손톱깎이 세트 같은 케이스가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혹시 숨겨진 구성품이 있는가 해서 뒤집어서 모두 꺼내봤고 저 스티로폼들을 잘 모아놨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문서가 들어있네요. 사실 저는 주문한 건 아니었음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 작은 카탈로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마의 브랜드와 여러 시계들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사진들이 일품이라 녹화를 끝내고 찬찬히 읽어봤습니다. 자, 이제 시계 케이스입니다. 언뜻 안경집 같기도 하고 친구네 집에서 보던 성경책 같기도 한 이것은 휴대용 시계 파우치입니다. 여러 가지의 시계를 경험해봤지만 파우치를 추가 증정하면 했지 패키징 자체를 파우치로 준비한 것은 처음 봐서 꽤 놀랐습니다. 이 파우치는 품질도 상당하고 실용성이나 디테일 등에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열어보면 시계가 있고 가죽으로 된 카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개런티 카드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구매는 아니었기 때문에 정보 표기는 없습니다. 보통 개런티 카드는 종이나 플라스틱으로 만드는데 이런 것도 제품의 고급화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동그랗게 파여있는 곳에 시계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 여분의 스트랩이나 용품, 심지어 시계 하나를 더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세무 재질의 안감과 쫀쫀한 고무줄로 시계 파손 방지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촉감이나 마감도 좋은 편이고 케이스에 예마 마크가 눈에 띌 듯 안 띌 듯 새겨져 있습니다. 보통 브랜드 로고를 과하게 넣어서 싫은 경우도 있었는데 저한테는 마음에 드는 요소입니다. 지퍼 끝에는 프랑스 국기가 표현된 디테일도 재미있습니다. 케이스 예찬을 한 것 같은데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지간하면 다시 보지 않을 박스가 아니라 실용적이고 심지어 높은 품질의 케이스를 제공했다는 게 사실 마음에 안 들 리가 없죠.
정리를 하고 다시 시계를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시계는 예마 랠리그래프 블루 다이얼 모델입니다. 예마 하면 떠오르는 시계는 당연히 슈퍼맨이지만 랠리그래프의 경우도 꽤 긴 역사와 그 안에 담긴 이야기거리, 또 디자인 특이점이 있는 모델입니다. 랠리그래프는 레이싱 시계로 tachymeter 베젤, 또 개성 있는 두 개의 사각형 크로노그래프가 큰 포인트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며 첫인상을 말해보면 전면부와 후면부의 마감은 우수하고 스트랩을 포함해 전반적으로 번쩍번쩍해서 시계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블루 다이얼 모델인데 블루가 그렇게까지 눈에 띄진 않습니다. 빛에 비춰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용두를 조작해봤습니다. 장갑을 끼고 있어서 용두 사용을 잘 못하고 있는데 좋은 조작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용 용두도 확인해봤습니다. 제가 리뷰한 몇 개의 시계들이 크로노그래프 용두의 클릭감이 좋지 않다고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는데 이 시계는 경계점이 구분이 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딸깍 소리가 들려서 실체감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메카 쿼츠를 사용해서 시간 측정용 초침이 오토매틱 시계처럼 움직입니다. 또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크로노그래프를 원점으로 돌릴 때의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39mm의 케이스 사이즈입니다. 다른 시계와 비교하면 이 정도 느낌입니다. 무게는 111g입니다. 스트랩 때문에 쿼츠 시계임에도 무게가 꽤 나갑니다. 스트랩을 교체하면 더 가볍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으로 메쉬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무게가 상당해서인지 튼튼하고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고 굳이 아쉬운 점을 찾자면 퀵 릴리즈 버튼이 아니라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오래 사용하지 않아서 디자인이나 첫인상 위주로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이건 느낌이지만 오리엔트 팬더보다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몇 가지 단점들도 눈에 들어오기도 했고요. 지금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 자세한 내용은 2, 3주 정도 후에 리뷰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마 측에서는 유튜버를 위한 할인 코드를 발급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지금 예마에서 8월까지 첫 구매 시 10% 할인과 여행용 케이스를 동시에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9월에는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혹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8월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냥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모던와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